자, 19강 2번입니다. 19강 2번은 귀납법 관련된 지문이에요. 그래서 조금 힘들 수 있죠. 실제로 지문도 좀 어려운 그런 구문들이 좀 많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Abduction is a process of reasoning used to decide which explanation of a given phenomena we should select. So, naturally, it is called argument to the best explanation 이라고 나와 있네요. 일단 abduction 한번 볼게요. 자, abduction은 귀추법, 귀납법이 나와 있죠. 그렇죠? 참고로 여러분, abduction은 또 다른 뜻을 가지고 있어요. 뜻은 뭐냐면 이게 납치예요, 납치. 강제로 끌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좀 다르죠. 여기서는 귀추법이고요. 자, 귀추법, 귀납법이란 것은 추론 과정이에요. 추론 과정인데 used to, 여기서 used to는 pp로 쓰인, 즉 to부정사 위에서 사용되는 거예요. 아, 결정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추론법이 되는 건데 뭘 결정을 지을 거냐면 어떠한 설명이야. 주어진 상황에 대한 어떠한 설명을 우리가 should select, 골라야 되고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한 결정을 하기 대한 그러한 추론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물론 which는 여기서 의문사로 쓰였고요. 정확히 말하면 의문 형용사로 쓰인 겁니다. 요 explanation을 잡거든요. 어떤 설명을 이란 부분으로서 선행사를 취하는 관계대명사가 아니란 사실을 기억해 주시고요. 자, used to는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된 정도의 pp가 되는 겁니다. 절대 이 used to하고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뭐뭐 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아, 그것이 되게 못 쓴다. 이거는 동사예요, 동사. 오케이? 얘는 pp고요. 자, often we are presented with. 우리는 무엇을 맞닥뜨리게 되고 무엇을 제공받습니까? Certain experiences. 특정한 경험을 제공받게 돼요. 그리고 we are called upon to. 자, 우리는 뭐 하도록 요구받습니까? Called upon to offer some sort of explanation for them. 그것들에 대한, 그 경험들에 대한 설명이죠. 일련의 설명을 조금 해달라라고 요구받는 거예요. Call upon 목적어 to예요. Call upon 목적어 to. 목적어에 to부정사 해달라고 요청 요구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말이 돼요. 자, 그 다음 가보면요. But the problem we frequently face. 우리가 빈번하게 맞닥뜨리는 문제는 is that given body of data. 주어진 데이터. 많은 주어진 데이터. A body of 하면은 이거 우리말로 하면 무슨 말이 되는 겁니까? 많은 정도 말이 되거든요. 알겠어요? 자, 주어진 많은 데이터가 어떻다는 얘기죠? May not determine or force us to accept only one explanation. 자, 한 가지의 설명을 받아들이도록 강요를 한다거나 혹은 그 한 가지 설명을 결정해야 한다라고 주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게 별로 이상하게 들리지 않을 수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 되게 헷갈리게 되는 겁니다. 데이터가 많으면 말이죠. 그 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설명과 이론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수 있다. 혼란스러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데이터가 많았는데 또 많은 설명이 나오게 되면 얼마나 헷갈리겠어요. 이제 그 말이 되는 거죠. 자, unsettling as it seems. 그래서 이 말이 나와요. 아, 겉으로 볼 때는 unsettling, 불안할 수 있겠네 란 말 하는 거죠. 자, 이걸 다른 말로 하면요. Though it seems unsettling 이 되는 거죠. 그렇죠? Unsettling. 이게 as의 양보구문으로 갈 때는 앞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뒤에 seem이란 동사를 보고 나서 아, 나 주격 보어 써야 되는 거니까 형용사 써야지 하시는 겁니다. 불안해 보일 수도 있겠어. 왜 불안한지 설명을 했죠. 데이터가 많아. 쉽게 말하면 우리가 경험적으로 많이 해서 막 데이터를 누적시켜서 하나로 가야 되는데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다는 개연성이 있으니 불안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Some philosophers have even argued that. 그래서 몇몇 철학자들은 이런 설명까지 했어. For any possible body of evidence. 자, 또 나왔어요. Body, a body of 하면은 많은이라고 했죠. 그렇죠? 수없이 많은 증거들이 있대. There will always be a variety of. 즉 이것도 뭐죠? Various explanation consistent with it. 즉 그 정황 증거 evidence, 그 정황 증거랑 일치하는 수없이 많은 설명이 존재하는 거야. 이런 말이죠. 여기서 evidence 뭘 가리키는 거죠? 바로 앞문장에 있던 데이터를 있어. 데이터. 데이터가 많아? 그럼 역시 마찬가지야. 뭐도 많아? 설명도 많아. 즉, 이 3번과 4번은 사실 같은 그런 문맥이죠. 그렇죠? This is just a claim. 이게 바로 뭐냐면은 두햄과 퀸이라는 철학자가 주장했던 것이다. 전개해온 주장이다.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 보시면요. 자, whether or not their claim is true. 그들의 주장이 사실이든 사실이지 않든 간에 in cases where we do face a set of alternative explanations. 자, 볼게요. 어떠한 경우를 설명하고 있냐면 우리가 do face 하는 거야. 진짜 맞닥뜨리는 그러한 경우야. 무엇을? A set of 일련의 alternative explanation, 대안적 설명을 진짜 맞닥뜨리는 경우에는 our task as good reasoners. 자, 또 우리 스스로를 어떻게 봐요? 괜찮은 훌륭한 추론가로서의 우리의 임무라는 것은 뭐냐면 must be to decide. 그래, 결정을 내줘야만 되겠어. 무엇을? 또 나왔네요. 어떤 것을 one of those explanations best fits the evidence.
그러한 설명들, 여기서 explanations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experience가 있죠. 그런 여러 가지 설명들 중에서 어떤 한 설명이 가장 잘 적합한지를 그 증거들에 대해서, 아, 이 그 앞에 경험했던 그 이게 저거겠죠. 그 설명, 아, 저 뭐죠? experience를 의미하는 거겠죠. 경험들. 그 경험들이 가장 적합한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추론가로서의 임무, 의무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이든 사실이지 않든 간에. 이게 바로 뭐냐면 that's where abduction comes in. 귀추법이 사용되는 거죠. 굳이 뭐 예를 든다면 뭐 저기 뭐야, 저기 뭐죠? 뭐 노폐 바람막이를 뭐 다 입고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뭐 경험상 보게 되면 어떤 식으로 결론을 내야 되는 거냐면, 아, 노폐 바람막이를 막 하고 있어? 아, 그럼 전부 다 등산을 좋아하는 것 같아 라고 결론을 맺어야겠죠. 뭐 실제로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그 등산과 뭔 관련이 있어요? <laughs> 아, 등골 브레이크 아주 그냥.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세요.